안녕하세요. 건강한 교회 건강한 목사입니다. 저희는 10번에 걸쳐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를 배워봤어요. 오늘은 이 주기도문을 간략하게 요약하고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을 살펴보면 크게 전반부와 후반부로 구분할 수 있어요. 예수님은 전반부에서 기도의 원리를 가르쳐 주시죠. 누구에게 기도해야 하느냐? 기도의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이냐? 그 목적을 위해 무엇을 목표로 삼아야 하느냐? 그리고 우리의 기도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를 가르쳐 주십니다. 우린 누구에게 기도해야 할까요? 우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명확하게 알아야 우리의 기도가 의미 있어집니다. 내가 아무리 하나님께 기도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인식을 가지고 있으면 기도 자체가 무의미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늘에 계신 창조주시며 동시에 우리 아버지라는 명확한 인식에서 기도를 출발해야 합니다. 우린 왜 기도할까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사랑 안에서 행복하길 원하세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누구라도 자신이 이런 큰 은혜와 축복을 받았다는 걸 알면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할 거예요. 이렇게 우리에게 복을 주어 결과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하나님의 목적과 우리의 목적은 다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받아 온전히 하나님을 경외하고 찬양하는 것을 기도의 궁극적인 목적으로 삼고 기도해야 하죠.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기 위해선 반드시 하나님 나라가 임해야 합니다. 나라라는 단어는 통치를 의미해요. 이 세상은 지금 사탄의 통치와 하나님의 통치가 중첩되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사탄의 통치 아래에 있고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날 사탄의 통치가 끝나고 하나님의 통치가 온 우주를 덮을 겁니다. 그날이 오면 하나님의 이름이 영원히 거룩히 여김을 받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와 통치가 온 열방에 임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기도해야 하죠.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건 하늘에서 이미 확정됐습니다. 이건 기정사실이에요. 그럼 왜 기도해야 할까요? 이미 하늘에서 확정된 것이 지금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과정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과정을 우리들과 함께하길 원하세요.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반드시 이루어질 거예요. 여기서 우리의 기도가 그 시간을 지체시키거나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그 나라가 속히 임하기 위해 기도하고 행동한다면 나의 삶에서 그리고 교회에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것을 발견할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면 예상보다 빨리 예수님께서 오실 겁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을 더욱 빨리 이루게 할 수 있기에 우리는 기도해야 하죠. 이렇게 예수님은 기도의 대상, 기도의 목적, 기도의 목표, 기도의 역할을 확실히 이해하여 이 원리에 맞게 기도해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어요. 이 원리가 기초가 되고 기반이 되면 우리의 실제적인 기도의 내용이 변합니다. 예수님은 주기도문 후반부의 기도의 적용, 즉 이 원리를 가지고 실제적으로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가르쳐 주십니다. 크게 네 가지 부분에 대해 말씀하세요. 물질적인 부분, 영적인 부분, 도덕적인 부분, 구조적인 부분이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서 많은 것이 필요해요. 돈도 필요하지, 건강도 필요하지, 결혼도 해야지, 관계 문제, 진로 문제, 죄 문제 등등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일들이 바로 내 앞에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뭘 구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여러 요소들이 복잡하게 얽혀 있어서 기도하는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근데 기도의 원리가 기초가 되고 기반이 된다면 우리의 기도가 체계적이고 질서정연하게 정리되는 거예요. 우린 아버지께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린 얼마든지 물질적인 필요를 구할 수 있어요. 실제적으로 물질적인 풍요로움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이 풍요로움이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망각하는 순간 복이 저주로 바뀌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모든 필요가 하나님으로부터 채워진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 위해 오늘 하루 필요한 만큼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분이셔서 오늘 나에게 필요한 만큼 정확하게 공급하세요. 우린 선하신 아버지를 신뢰하는 마음으로 오늘 공급된 양식을 감사히 받아야죠. 우리는 아버지께 우리의 죄를 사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아시다시피 우린 이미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로 죄사함을 받았어요. 그러나 여전히 옛 습관, 죄성이 남아있어서 죄를 짓습니다. 여기서 혼란이 오는 거예요. 죄 문제가 해결됐는데 여전히 죄를 짓는 이 모순적인 상황에 구원에 대한 확신이 흔들리죠. 그럼 내가 구원받았다는 걸 뭘로 확신할 수 있을까요? 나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는 것으로 확신할 수 있습니다. 용서받았기 때문에 용서할 수 있는 거거든요. 용서는 구원의 가장 확실한 증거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구원의 확신을 강하게 갖기 위해 구원받은 자처럼 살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하죠. 우리는 아버지께 시험에 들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에겐 아직 죄성이 남아있고 세상은 죄악이 만연해요. 우리가 구원받았어도 얼마든지 넘어지고 무너질 수 있습니다. 세상 유혹은 너무나도 강력하고 끈질겨서 마지막까지 우리를 유혹하고 시험할 거예요. 우리는 보호를 받아야 합니다. 우리 하늘 아버지는 이 시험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시기 위해 교회를 주셨어요. 혼자서 극복하는 것이 아닌 모두가 한 몸 하나가 되어서 시험을 극복하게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는 개인적인 기도가 아니라 공동체적인 기도예요. 나 혼자 거룩하고 의롭게 살 수 없습니다. 혼자서는 신앙이 성숙할 수 없어요. 한계에 부딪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함께 힘을 합쳐 세상 유혹을 이겨낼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하죠. 우리는 최종적으로 이 죄악된 세상 속에서 구원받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세상은 악해요. 우리는 온몸으로 이 세상이 악하다는 걸 경험하죠. 그래서 때론 이 죄악의 늪에 깊이 빠져 도저히 손을 쓸 수 없는 상황이 생깁니다. 이런 최악의 상황에 빠졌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하나님께 구조 요청을 하는 거예요. 그동안 의지했던 모든 것을 포기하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할 때 비로소 이 악순환의 고리가 끊기고 선순환의 고리로 연결됩니다. 주기도문은 우리의 악순환을 끊고 선순환으로 돌려주는 기도예요. 어떤 상황에서도 새롭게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아버지만 의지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죠. 이렇게 예수님은 기도의 원리에 입각해서 양식의 문제, 죄의 문제, 시험의 문제, 악의 문제에 대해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로 여기고 그분께 기도할 수 있다는 건 그 어떤 존재도 누릴 수 없는 엄청난 특권이에요. 오직 복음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자들만 아버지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이유예요.
생각해 봅시다. 전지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예요. 근데 내가 아버지께 기도하면 아버지께서 들으세요. 난 아주 좁은 관점, 한치 앞밖에 못 보지만 우리 아버지는 더 넓게, 더 멀리 보실 뿐 아니라 그에 맞춰 가장 좋은 길을 예비해 주십니다. 정말 그렇다면 우리가 이 땅에서 두려워하고 염려하며 불안해할 것들이 있을까요? 안타깝게도 이 사실을 알지만 우린 너무 자주 이 사실을 망각하고 눈에 보이는 현실에 압도됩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우리가 입술로 아버지를 부르며 우리의 목적과 목표를 위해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필요를 구할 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통제 아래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됩니다. 기도는 믿음의 표현이에요. 건강한 믿음이 건강한 기도로 드러납니다. 동시에 건강한 기도가 내 믿음을 건강하게 만들어요. 선순환이죠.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믿음으로 잘못된 기도를 합니다. 의미 없이 형식적으로 중얼중얼중얼 대는 것이 기도가 아니에요. 길게 또는 많이 기도한다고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기도해야 진짜 기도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기도하고 있습니까? 내가 누구에게 무엇을 위해 왜 기도하는지 분명한 이해가 있나요? 그리고 그것이 내 실제적인 기도에 녹아져 있습니까? 이것부터 확인하십시오. 이것이 기도의 기초이고 기본이에요. 우리 주변에 정말 다양한 기도법이 있습니다. 다 좋아요. 그러나 그 어떤 기도보다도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가 우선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를 기도의 정석으로 삼으시고 제대로 기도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주기도문을 요약 정리해봤어요. 주기도문에 대해 더 자세하게 알고 싶은 분들은 건강한 기도 배우기 1강부터 10강까지 정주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건강한 교회 건강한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